하고 소리도 질러주시고 앵콜도 외쳐주셨으니까 제가 마지막 앵콜곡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? 네. 흥 아리랑이라고 오늘 또 이런 신나는 분위기에 어울리는 곡을 엔딩곡으로 가져와 봤습니다. 아까 잔치로구나 와 소리 질러주신 것처럼 따라라란 따란 흥 하고, 어? 어떻게 하세요? 제 신곡을 너무 잘 알고 계시는데요. 이렇게 흥만 외쳐주시면 돼요. 한번 연습해 볼게요. 따라라란 따란 따라라란 따란 이렇게만 외쳐주시면 돼요. 너무 너무너무 최고예요. 그러면은 제가 어, 따라라란 따라하고 흥 외쳐주시면서 마지막 곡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날씨가 조금 이제 쌀쌀해지고 있는데 어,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다시 뵙는 그날까지 더욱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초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쁘다. 너무.